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 소식이 없는 오늘 밤 축구하기에 정말 좋은 날씨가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자, 도움 말씀 이명철 해설위원 함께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두 팀의 경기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경기의 관전 포인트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선수들 오늘 경기를 양보할 순 없겠죠. 최선을 다해서 멋진 경기를 보여주길 기대하겠습니다.
레알의 오늘 선발 출전 명단이 나오고 있습니다. 카시야스가 골문을 지키겠습니다. 페를랑 멘디와 카푸가 풀백으로 출전하고요. 로드리와 하칸 찰하놀루가 중앙 미드필더로 나섭니다. 그리고 최전방에는 한 명의 스트라이커가 출전합니다. 원정팀의 선발 라인업이 화면에 나오고 있습니다. 반데사르 골키퍼가 장갑을 꼈습니다. 카푸와 테오 에르난데스가 풀백을 구성하고요. 비니시우스와 가레스 베일이 윙으로 나섭니다. 그리고 최전방 원톱 스트라이커가 골을 노립니다. 골문을 봅니다. 키퍼의 선방입니다. 짧은 패스. 로드리, 카롤리네 그라함. 골키퍼 위기를 직접 해결합니다. 주심 어드밴티지 선언합니다. 카롤리네 그라함. 골키퍼가 처리합니다.
중전 상황에서 들어갔다면 경기 초반 흐름을 완전히 가지고 왔을 텐데요. 상대 골키퍼에게 막히고 말았습니다.
자, 레알 자, 공격하기 위해 올라갑니다. 자, 여기서도 한번 노려볼 만합니다. 슈퍼 태클입니다. 공격 숫자 충분합니다. 코너 들어갔어요. 아, 마침내 선제골이 터졌습니다. 계속해서 골문을 두드린 끝에 결과물을 만들어냅니다. 비니시우스, 로드리, 길목을 보고 있었습니다. 모하메드 살라, 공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메시. 자, 전방으로 전달이 잘 됐습니다. 아, 잘 잘랐어요. 하피냐, 카프, 그라함, 파울. 자, 프리킥을 준비합니다. 리베리, 공격을 무산시킵니다. 하피냐, 바로 앞이에요. 잘 꺾었어요. 반칙 아니죠? 아, 좋은 태클입니다. 카롤리네 그라함, 그라함! 그대로 이게 골문 바깥을 향합니다. 비니시우스. 네, 레알이 공 잡았습니다. 리베리인데요. 테오. 이건 때려야죠, 때려야죠. 절묘한 슈팅! 골! 기가 킨 칩샷! 골키퍼의 키를 넘겨 득점합니다. 아, 재치있게 띄우면서 굴욕을 키퍼에게 선사합니다. 콜 파머, 프랑크 리베리 그대로 골문으로 달려갑니다. 확실하게 골키퍼가 처리합니다. 옆에 동료가 있는데요. 제쳤어요. 제쳤습니다. 열렸죠? 옆으로 벗어납니다. 아, 이게 골문 안쪽으로 향하지 못합니다. 비니시우스. 기회를 잡았지만 아쉽게 득점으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네, 아무래도 좀 점수차에서 뒤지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기회가 나자마자 지금 바로 슛을 시도해봤죠?
지금 공만 걷어내는 멋진 태클. 로드리. 자, 레알 전방으로 한번 올라가죠. 기회입니다. 기회입니다. 열립니다. 골! 이 선수 오늘 최상의 컨디션이네요. 두 번째 골입니다. 비니시우스. 지원해주는 선수가 있습니다. 공격 전개는 좋았지만 뚫지 못합니다. 아, 방패가 강력한 팀이네요. 아, 여긴 프리킥이죠. 로드리, 콜 파머 달려들어갑니다. 자, 주심의 휘슬과 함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이제 후반전이 시작됩니다. 아, 전반전에 많은 점수를 낸 레알이 상당히 앞서 있습니다. 하피냐, 자기 진영을 잘 지켜내는 멋진 태클입니다. 리오넬 메시, 모하메드 살라 잘 걷어내면서 위기를 모면합니다.
살라 흐름을 끊습니다. 골키퍼 정면입니다. 잡아냅니다. 하피냐. 자, 리오넬 메시. 아, 뒷공간 갔어요. 아, 깃발이 올라가면서 이거 옵사이드네요.
오.
정말 좋은 스루 패스였는데요.
네, 부심이 매의 눈으로 보고 있었거든요. 거의 동일선상으로 봤는데 아쉽게 됐습니다.
하피냐 좋은 위치. 키퍼의 선방입니다. 골! 기가 막힌 골 터뜨립니다. 세 번째 골! 해트트릭을 완성합니다. 모하메드 살라, 메시, 과감한 태클 반칙 아닙니다. 리베리, 프랑크 리베리. 아, 이게 뭔가요? 후반전 시작된 지 15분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노련하게 풀어갑니다. 하피냐. 아, 끊었어요. 좋은 태클입니다. 콜 파머. 아쉬운 볼 처리. 카푸, 파머, 프랑크 리베리, 브라함. 공만 잘라냅니다. 리베리, 프랑크 리베리, 파머. 다리는 건드리지 않고 공만 빼내네요. 리오넬 메시, 가레스 베일. 자, 슛! 자, 위기를 모면하는 골키퍼입니다. 잘 밀어냈어요. 코너에서 이제 올릴 준비를 하겠습니다. 메시 박스 안쪽으로 조심스럽게 접근하고 있죠. 골! 여지없이 해결합니다. 축구의 신 리오넬 메시!
자, 던지기 공격을 준비해야 되는데요. 콜파머, 카푸 예상하고 있었죠. 계속 갈 수 있습니다. 어드밴티지입니다. 리베리. 자, 뚫어냈어요. 자, 골키퍼에게 막힙니다. 판단 좋아요. 메시, 가레스 베일, 가레스 베일! 아, 그대로 골문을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라함, 파머, 리베리, 콜파머, 라피냐 좋은 위치! 판타스틱한 슈퍼 세이브가 나왔습니다. 아, 가까운 쪽 패스하고 가는데요. 로드리입니다. 이게 빗나가네요. 이게 빗나가네요. 로드리. 자, 이제 올라가야죠. 이 선수가 여기서 때릴 수 있을까요? 완벽한 기회입니다. 열렸습니다. 다시 한번 득점합니다. 자, 이번 득점으로 4골차로 앞서 나갑니다. 상대팀은 그야말로 붕괴 직전입니다. 터치라인을 넘어갔습니다. 자, 스로인. 콜파머. 아하, 기회를 놓치고 맙니다. 가레스 베일. 자, 서서히 위험 지역으로 접근합니다. 공을 바로 되찾아오네요. 멋진 태클입니다. 자, 수비 뒷공간 들어갔어요. 백발백중이네요. 또 골입니다. 자, 사실상 승리를 확정지은 느낌입니다. 득점에 주심이 경기 종료 휘슬을 불었습니다. 네, 홈팀의 승리입니다.
네, 정말 준비를 잘하고 나왔어요. 상대 전술에 대비한 움직임도 좋았고 선수들 개개인의 기량과 경기력이 정말 최고조에 좀 이른 것 같거든요. 압도적인 승리를 거둡니다.